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당시엔 화딱지가 났었지만 최대한 동요하지 않는 척 나름 의연하게 대처를 했다 생각합니다. 지금 시어머니도 제 눈치를 보고 있고 형님, 아주버니 모두 다 제 기분 살피고 있으니 현명하게 대처를 한 거겠지요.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었었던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혼한 지는 5년 차, 둘째 며느리로서 적당하게 며느리 도리하면서 사는 평범한 여자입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 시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저희 부부보다 한참 전에 결혼을 하셨던 형님 부부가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상태였었습니다. 대략 형님이 시어머니를 모시고 산 기간은 한 8년, 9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모시고 산다는 거 참 쉬운 일 아니죠. 어려운 일이고 그런 결정을 한 형님, 저는 정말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존경했고 감사했고 결혼하고 이 집안에 발을 들였을 때 서로 짝꿍 같은 시어머니와 형님 사이 보면서 솔직히 안도했었습니다. 속물인 것 인정. 형님과 시어머니 사이 좋은 것 보면서 아, 나한테 시어머니가 오실 일은 없겠구나. 그냥 형님네에서 끝까지 사실 테니 우리 부부는 용돈이나 좀 넉넉하게 드리면 되겠구나. 안도했었습니다. 고생하실 형님 사정 다 알고 있었기에 시어머니 경제적으로라도 보살펴 드려야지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모든 집안 대소사 맡아 하시는 형님에게까지도 츤데레처럼 툭하고 주머니에 감사드리는 마음의 표시로 돈 드리곤 했었습니다. 시어머니 병원비 뭐 필요한 것 같으시다. 혹은 친구분들끼리 여행을 가신다고 하더라. 등등. 시어머니 기거는 형님 댁에서 하셨지만 경제적으로는 저희 부부가 다 지원을 했었죠. 아깝다 생각한 적 없었고 모시지 않은 것에 대한 안도감, 형님에게 시어머니 모시게끔 한 죄책감, 모든 감정들이 섞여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시어머니가 분가를 하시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 분가는 시어머니가 집을 구해 나가시는 게 아니라 바로 저희 집으로 분가를 하시겠다는 말씀이었었는데 이런 생각 가지게끔 가장 많이 옆에서 부추긴 건 형님이었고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형님은 저까지 세뇌를 시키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아이를 가졌다는 이유였었죠. 결혼 5년 만에 두 번의 실패를 거쳐 결국 저는 임신에 성공을 했고 지금은 안정기에 접어든 상태랍니다. 그런데 제가 안정기에 접어들자마자 형님 제게 그러더군요. 아이 낳아서 키우려면 엄청 힘이 든다고. 생각과는 다르게 생지옥이 펼쳐질 텐데 그에 대한 보완책같이 생각해 놓은 게 있냐고 묻더군요. 그냥 저는 지금 이 상태로도 행복했기에 지금 그냥 좋기만 하다. 얼른 아이를 만나고 싶은 생각뿐이다 라고 대답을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형님 그러시더군요.
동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귀하게 얻은 아이인 만큼 귀하게 키워야 하지 않겠어? 내가 도움을 줄 만한 분을 알고 있거든? 그분은 아이 키우는 데는 도 같으신 분이거든. 아, 그래요? 그런 분이 계세요? 뭐 도우미 같으신 분인가? 어머, 어머, 도우미보다 훨 낫지. 도우미들 중에 질 안 좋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동서가 뭘 잘 모르는구나? 그분은 뭐든 믿고 맡길 수 있는 분이야. 내 아이들도 다 그분이 키워주셨잖아. 네, 형님, 그럼 소개시켜 주세요. 이미 형님이 경험이 있으시니 제가 믿고 맡길 수 있겠네요. 누군데요? 미팅 한번 할 수 있어요? 헐, 미팅은 무슨, 우리 집에 계신데 동서도 아는 바로 어머니. 네? 어머니요? 형님은 거진 자기가 10년을 모셨으니 이제는 제가 모실 때라고 하더군요. 자긴 할 만큼 했고, 그리고 아이들도 다 커서 이제는 시어머니 도움받을 필요가 없다고. 그러면서 이제 시어머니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저인 것 같다고 했습니다. 날벼락 같은 일이었습니다. 형님의 말에 저는 그럴 생각 없다. 시어머니 형님 내에서 계속 지내시는 걸로 알고 있었고, 아이가 태어나도 시어머니 도움 받을 필요 없다. 그러니 그 마음 걷어주는 것이 좋겠다 말을 했더니 입을 빼쭉 내미는 겁니다. 그럴 줄 알았다나요? 그럴 줄 알았으면 애초에 말을 하지를 말던지 왜 사람 속을 시끄럽게 만드는 건지. 형님, 전 어머니 모실 생각 없어요. 그리고 그이랑 어머니 사이 잘 아시잖아요. 왜 형님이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머니는 저희 불편하게 생각하시고 더군다나 저희는 어머니를 모시지만 않을 뿐이지 할 도리는 다 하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지금 형님 말 저는 너무 당황스럽네요. 동서, 자식된 도리라는 게 경제적인 부분 책임진다 해서 다 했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어머니랑 서방님 사이 많이 좋아졌잖아. 얼마 전에 보니까 서방님이랑 어머님 말도 잘하고 서로 얼굴 보면서 웃기까지 하던걸? 동서가 이때 가운데에서 행동을 잘 해야 해. 서방님한테는 어머니는 어머니야. 지금 동서가 나한테 한 말 서방님이 아시면 글쎄, 과연 좋아할까? 아니면 동서한테 서운하다 할까? 서방님한테 이르진 않을게. 대신 잘 한번 생각해봐. 이제 동서도 며느리 노릇 해야지. 그리고 어머니가 애는 정말 기가 막히게 보신다니까. 동서 정말 할 거 하나도 없다니까. 전 싫어요. 전 어머니 모시고 살 생각 없어요. 그이한테 이러든 말든 그건 형님이 알아서 하시고 저는 지금 걔 기준에선 어머니에게 며느리 도리 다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 저는 싫어요. 어머니 절대 안 모셔요.
강하게 거절을 했었기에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일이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지요. 형님과 시어머니는 서로 말을 맞춘 건지 갑자기 시어머니가 저희 집 방문을 자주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자기의 신세가 얼마나 처량한지, 지금 형님네 집에서 어떤 무시를 받고 있는지, 자기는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꼭 마지막에는 형님네게 이제 그만 치대고 싶다라는 말이었었습니다. 그동안 그곳에서 당신 보살펴 줬으니 이제 그만 그들 불편하게 만들어야 하지 않겠냐고, 그게 어미로서 할 일이지 않냐고 하는데 이런 것 때문에 남편이 그동안 시어머니를 탐탁지 않게 여겼었나 보더군요. 시어머니가 배려하는 사람은 오직 아주버니 뿐이었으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 부분. 시어머니와 제 남편의 사이는 일반적인 모자 사이가 아니라는 거에 있습니다. 남편은 그랬습니다. 돈을 지원하는 것은 얼마든지 해도 된다. 그게 자식된 도리를 하는 거라 한다면 자기는 신경 쓰지 않겠다. 하지만 마음적으로 시어머니에게 자식의 도리를 하라고 자신에게 강요하지 말아달라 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시어머니 남편 사이 별로 좋질 않습니다. 많은 가정들이 그러하듯 첫째와 둘째의 차별 속에서 자라 그런 것도 있었고, 결혼을 할 때도 둘째인 남편은 시댁에서 하나 지원을 받지 못했지만 아주버니는 달랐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형님의 집에 들어가게 살게 된 이유도 시아버지 돌아가신 것도 하나의 이유였었지만 시어머니 집을 팔아 그 돈 형님 부부에게 모두 다 드린 뒤 이제 내 말년은 니들이 책임을 져라 라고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다고 했었습니다. 시어머니 집 파실 당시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당시 남편이 좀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은 듯 했습니다. 시어머니 집 파시는 것도 남편에게 언질 없었고 형님 부부 집에 들어가 사신다는 이야기도 전혀 남편에게 의논하지 않았으면서 형님네 부부집 마련할 당시 그냥 전화를 걸어서 돈을 내놓으라 했다 하더군요. 아무렇지 않게 아주 당연하다는 듯 너는 그냥 1억만 내놓으면 될 것 같다. 그럼 자식도리는 다 했다고 생각을 하겠다. 어차피 너에게 바라는 거 하나 없으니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엄마 형네 집에 들어가 사는데 집 사야 하니 돈을 좀 보태라 라고 통보를 했다 하더군요. 의논 한번 하지 않았고 들은 바 하나 없는데 이런 식으로 통보를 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남편이 반문을 하니 시어머니 그랬다 했습니다. 그럼 내가 너랑 살 줄 알았냐고. 나는 형이 편하지 너는 좀 불편하다. 그럼 어차피 너랑 살 것도 아닌데 왜 너랑 의논을 해야 하는 것이냐. 다른 말 할 필요 없이 그냥 돈만 내놓아라 라는 말을 들었다 했습니다.
남편은 돈을 내놓지 않았었고요. 그 일로 시어머니와 사이 완전히 틀어져서 결혼 당시 시어머니 부재인 상태로 결혼식을 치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단단히 서운했었던 경우였었답니다. 하지만 결혼을 하고 제가 이 집안에 들어오고 나서 한 번, 두 번 시어머니 마주치다 보니 감정의 골이 남아있든 없든 내색하지 않았었고, 그리고 대신 시어머니 형님네와 합가할 당시 돈을 내놓지 않았었던 것에 마음을 쓰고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 경제적으로 편히 봐드리겠다 했을 때 남편도 말리지 않았었던 것이었고요. 우리가 모실 필요는 없으니 그래도 그런 것이라도 좀 하자. 그렇게 마음 써줘서 너무 고맙다 했었던 남편이었는데 이제 저희와 함께 살고 싶다니요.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격이었고 말 그대로 날벼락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다 제게 결정을 하라는 거였습니다. 형님도 시어머니도. 형님은 남편이 혹시나 제가 모시지 않겠다라고 말한 부분을 알게 되면 서운해할 것이라고 했고, 이 부분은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한술 더 떠서 어차피 니네 집안 결정권은 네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 네가 아이 낳고 힘들 것을 생각해. 네 남편에게 어머니 모시고 살면서 도움을 좀 받고 싶다 말을 하면 네 남편도 받아들일 것이라고. 내가 니네 집에 들어가고 싶다 먼저 의향 비춘 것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필요에 의해서 오직 너의 편의를 위해 그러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 네 남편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것이다. 그러니 네가 마음을 얼른 먹으면 만사가 다 편해지는 것이고, 가뜩이나 몸 불편한데 얼른 편하게 마음 먹어야 하지 않겠냐고 제가 얼른 그리하겠다라는 말을 하라고 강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임신한 상태인지라 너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중이었고, 남편 같은 경우엔 일을 하면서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이와의 행복한 삶을 위해 현재 공부를 병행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나이 먹어서 공부한다는 거 이 쉬운 일이 아니었기에 남편에게 신경 쓰이는 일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함구를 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도대체 포기란 걸 모르는 사람처럼 달려들더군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 묘안을 생각해냈습니다. 사실 이게 가장 합리적인 방안이었고 시어머니의 마음도 형님의 마음도 그리고 저의 마음도 편해지는 방안이긴 했지요. 우선 솔직한 제 심정에 대해 말하긴 했습니다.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보단 솔직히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더 클 것 같다고요. 그러니 제 아이를 위해서 시어머니에게 도움받아야 한다는 형님 말, 제게는 허용되지 않은 말이고, 그리고 아주버니를 그렇게 배려하고 싶으시면 시어머니가 그 집을 나오시는 것이 맞다 말씀드렸습니다.
대신 그 집을 나와도 저희 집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시어머니의 원래 집으로 돌아가신 것이 도리이다 말씀드렸네요. 아마 아주버니도 그리 생각을 하실 것이라고. 제가 본 아주버니는 어머니라면 끔찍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던데 어머니 자기 동생과 사이 그닥 좋지 않은 거 뻔히 알고 있을 텐데 설마 그 동생에게로 당신 어머니 보내겠냐고. 그럼 당장 시어머니 사실 집부터 구해야 하니 지금의 형님 부부 살고 있는 그 집? 살 때 시어머니가 어느 정도의 돈을 지원을 하신 건지에 대해 물었지요. 형님 끝까지 대답을 안 했고 시어머니는 딴청을 부렸습니다. 시세 알아보면 금방 나오는 것이니 우선 말씀하기 꺼려지면 제가 알아서 형님네 집 부동산에 좀 내놓겠다 했습니다. 요즘에 인터넷으로도 많이 내놓는 추세인데 사진을 잘 찍어야 하니 화질 좋게 구성 좋게 곳곳에 사진을 찍어 보내달라고 했네요. 그래야 사람들이 입질이 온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지금까지는 시어머니 형님네에서 지내고 계시니 경제적인 지원 저희가 다 했으나 앞으로는 나눠서 내자고 했습니다. 어차피 혼자 사시려면 돈도 필요하시고 할 텐데 그 돈 다 저희가 지원할 수는 없으니 형님네에서도 앞으로는 시어머니 용돈 두둑이 주셔야 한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제가 부동산 이야기와 용돈 이야기를 꺼내니 형님이 버럭 하더군요. 왜 자기네 집을 내놓냐고요. 이런 반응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형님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지금 저희 부부를 흔들어 놓으려고 하는 얕은 수작을 부리고 있는 거였으니까요. 아니 동서, 왜 집을 내놓아야 하는 건데? 어머니 그냥 동서가 모시면 되는 거잖아. 지금 동서 이러는 거 서방님도 알고 있어? 그러게 말이다. 왜 멀쩡한 집을 내놓으려고 하는 거니? 그리고 왜 우리 큰아들을 걸고 넘어져? 걘 아무 상관없다. 그리고 알지도 못해. 여자들끼리 말하는 걸 왜 집안의 가장 큰 어른이 우리 큰아들을 거론을 해? 어머니, 형님, 그럼 왜 집을 내놓지 말아야 하는 건데요? 그럼 저희 집에 들어오실 때에도 형님네 들어가시기 전 내놓으신 돈만큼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저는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집에서 모실 생각 없다고요. 그럼 어머니 거처를 마련해야 하는데 형님네 집서 나오면 들어갔던 돈을 다시 빼야죠. 아니면 그동안 모아놓은 돈이 좀 있으세요? 형님네 집을 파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 서로 감정 안 다치는 길이에요. 형님, 집 내놓자고요. 금방 팔릴 거예요. 어머니 집 구해드리고 형님도 뭐 조금 작을 순 있겠지만 형님 가족들끼리 살 구할 집 구하시면서 기분 전환도 좀 하시고요. 딱 좋잖아요. 안 그래요?
화를 내거나 당황하는 기세 절대로 보이지 않으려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남편한테 이야기했냐는, 남편도 알고 있냐는 형님의 말에 저는 그랬습니다. 저도 어린 나이 아니라고요. 세상 물정 알 만큼 다 아는 나이이고, 그리고 집을 팔지 않겠다면 한 가지 방안이 하나 더 있는데 그 이야기도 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의 노동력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형님네 아이들 거의 10년 키워주셨으니 그동안 얼마나 주셨는지 모르겠으나 갈 곳 없어진 시어머니를 위해서 그 값을 쳐주면 시어머니도 돈이 생기는 거잖아요. 형님 말처럼 시어머니가 아이를 기가 막히게 본다고 했으니 형님도 만족감 대단할 것이고 10년이면 한 달에 150만 원만 쳐도 그 돈이면 외곽 쪽으로 전세는 충분히 얻을 수 있을 거라 했네요. 그리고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었잖아요. 형님하고 시어머니가 못 먹는 감 찔러보는 형국으로 제게 합가 이야기를 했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형님도 10년 정도 시어머니 모시고 살았으니 네, 둘째 며느리인 제게 좀 거들어달라 이야기를 하고 싶었겠죠. 그런데 말하는 모양새가 틀렸습니다. 저는 어머니나 형님의 마음을 다 이해할 순 없지만 어머니는 더 이상 아주버니에게 불편함 끼치고 싶지 않아 편안하지도 않은 둘째에게 몸 의탁하려고 하는 것 같고, 형님은 좋은 분이긴 한데 그리고 이해가 되기는 하는데 단물 쏙 빠지고 나니까 어머니를 팽개치려 하는 느낌? 그런 걸 지울 수가 없네요. 형님, 받으셨으면 책임을 지셔야죠. 그리고 어머니, 주셨으면 당당하게 누려야 하는 것들을 누리셔야죠. 왜 엄한 저희들한테 그러세요? 그래도 나오고 싶다 하시면 집을 팔거나 어머니 그동안 형님네 아이들 양육하신 부분에 정당한 지불을 해주세요. 그럼 집 알아보는 것까지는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이러면 되었죠? 다시 한번 저는 어머니 모실 생각 없어요. 제 아이는 제가 알아서 키우겠습니다. 그러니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남편에게는 굳이 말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저 이야기로 남편이 다시 한번 시어머니에게 서운한 마음 들 수도 있는 거니까요. 저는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형님은 제게 카톡을 보내면서 양육은 그 자체로 헬이다라는 것을 일깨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형님에게 이런 링크를 보내죠. 시어머니 내치는 몰상식한 며느리, 다 받아놓고 쓸모 없어지니 시어머니 몰아내는 염치 없는 며느리. 그들의 최후는 결국 오열, 통곡, 혹은 무릎 꿇고 싹싹 빌어대는 거지꼴 되는 그런 결말이 있는 썰들의 링크를 보내곤 합니다. 웃음 이모티콘을 곁들이면서요. 누굴 바보로 하나? 황당했고 처음엔 어이가 없어서 화딱지도 났지만 그래도 저 그렇게 만만하게 당하는 사람은 아니랍니다. 엄마가 되는 사람인데 그렇게 흐리멍텅하게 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